네, 안녕하십니까. 안태희 국장입니다. 아주 뜨거워, 아우, 죽겠습니다. 또 비가 잠깐, 잠깐 와서 그나마 좀 다행인데 일단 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와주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학술삼관왕 조동욱 충북도립대 교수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살아있습니다.
살아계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고시삼관왕 최용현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뭐, <laughs> 변호사님은 어떻게 살아계십니까? <laughs> 더운데 휴가는 어떻게 해?
뭐 가야지 뭐 어떻게 뭐.
어디, 어디로 가요?
뭐 아직 계획은 없어요. 가긴 가야지 뭐.
아니, 그래요? 팔월이 시작됐는데 교수님 어디 안 가십니까?
어, 나 저기 그 교육감 되려면 발리 가야 된다며.
빨리, 빨리, 빨리 가려면 발리로
<laughs> 빨리.
예, 예.
가세요. 아, 그러네요. 그 윤건영 교육감 작년에 발리인가 어디 갔다 와가지고 말 많았는데 올해는 그 자치단체장이 보고 전부 다 긴장을 해가지고 뭐 하루 잠깐 갔다 오고 그러는가 봐요. 작년에 참사가 있어서. 어쨌든 뭐, 아유, 올해는 좀 무사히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좀 납량 특집으로 하려고 합니다. 요새 하도 더워가지고 이슈도 없고 뭐 이래가지고 좀 쉬어가는 페이지로 할까 합니다.
아니, 납량 특집은 이, 이, 이런 게 아니고 납량 특집 부부싸움하면 더해가 없어져.
음. 부부싸. <laughs> 요새 또 다시 평화가 찾아왔나 보죠?
아니요, 어제도 싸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런데 뭐 이 청주 사람들이 저도 이제 잠깐 딸내미 보러 강원도 삼척에 금요일날 갔다 왔잖아요.
예.
아, 진짜 멀더군요. 차 타고 차가 더 일단 막히니까 더 멀고, 어, 진짜.
엄청 멀죠. 예. 예. 전 절대 동해안 안 가요. 그래서 <laughs> 이제
그러니까 강릉까지 가는데도 힘들고, 네, 삼척은 밑으로 가야 되는데 가니까 그렇게 좋던데, 근데 가는 게 너무 힘드니까.
거기서 또 위아래로 또 가잖아 또. 아, 아. 울진까지 빨리 고속도로가 생겨야 돼요. 관통도로 만들고 있잖아요.
그렇죠. 또 중간에 또 끊어졌어요.
그렇죠.
그리고 밑에서 올라가면 되는데. 아, 그 거기가 누구냐면 그 국민의힘의 실세라고 하는 이철규 의원, 그 국회의원 훌륭하신 분이 밑에 좀 빨리 부러졌으면 하는.
이철규, 그렇죠.
그리고 그 제천에서 삼척까지 빵 고속도로 좀
그렇죠.
삼척이 강간도시인가요? 아, 관광도시입니까?
관광도시입니다. 네.
예.
그래서 척하면 삼척인데 모르시는군요. 삼척 거기 갔다 왔는데 아직 더 죽는 줄 알았는데, 청주는 사람들이 동네에서 못 놀고 자꾸 바다를 가는 경향이 있어, 그죠? 바다가 없어서 그런가 보죠? 어떻게 휴가는 주로 어디로 다녀오세요?
아, 저희도 사실 뭐 제주도나 동해안 많이 가는데 청주에서 사실 쉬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조금 삐딱한 얘기 같은데 이 청주가요, 미세먼지 발생률하고 초미세먼지 발생률이 전국 일 위예요.
음. 음. 네. 음, 맞아요. 뭐 그런 거.
예, 그러니까 잠시라도 딴 데 가서 쉬어야지 여기서 있지를 못해요.
음. 음.
이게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그 자살률 있지 않습니까?
음.
자살률하고 호흡기 질환 사망률이 전국 top class예요.
음. 음.
그러니까 특히 이게 치매 환자도 많이 발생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 그 초미세먼지 있지 않습니까?
음.
그 뇌 보면 이렇게 배리어가 이렇게 장애, 장, 장박이 이렇게 장벽이 있어서 그런 게 못 들어오게 막는데 초미세먼지는 거기 뚫고 들어와요.
네. 음.
워낙 작으니까.
음, 음, 음.
그게 이제 머리, 뇌에 문제를 일으켜서 치매도 발생하고 이런 문제 좀 진짜 심각해요. 그러니까 청주를 떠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뭐 발전소 만든다고 할 때 시민단체에서 그 관련된 조사를 했더니 이게 초미세먼지, 미세먼지 발생이 청주가 심하더라.
네.
그러니까 뭐 중국에서도 오고 또 서해안에서도 오고 또 자체로도 발생시키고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이게, 이게 또 저기 그 뭐죠? 동고 서저예요. 우리 구조가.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공업단, 그 산업단지가 서쪽에 있잖아요.
네.
근데 동쪽이 더 높단 말이에요. 이쪽이 낮고.
음, 음, 음.
그럼 여기서 만든 미세먼지가 쭉 해갖고 우암산을 타고 넘어가야 되는데 타고 넘어가지는 못하고 부딪혀서 다시 떨어져요.
아.
그래서 거기 떨어지는 지역을 피해 살아야 돼. 그래서 제가 용암동 살잖아. 용암동 상관.
어, 여기 대성동은 거기 근처 같은데?
아니, 우리 안국장이 청주에서 휴가를 보낸, 보낸다 뭐 이런 말을 표현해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음.
너무 참신한 생각이야. 아무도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음.
청주에서 휴가를 보내? 라는 생각을 못 해봤어요.
<laughs> 어.
저도 한 번도 생각을 해봤어요. 청주랑 휴가라고는 어울리지 않는 지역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음.
우리가 뭐 휴가를 보낸다면 외국으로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국내에서 보내는 경우도 있어요.
네.
대표적으로 뭐 서울에서 호캉스 한다고 그러잖아요. 호텔 잡아놓고 이, 삼 일 쉬거나 아니면 대부분 이제 바닷가로 가거나 제주도 같은 데 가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근데 그런 것뿐만 아니라 내륙에서 이, 삼 일 보낸 거 하루나 이틀 정도 휴가를 보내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음.
우리랑 비슷한 내륙 도시, 예를 들어 대전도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대전도 그런 경우가 많고 춘천, 전주, 안동 이런 지역의 내륙 도시에서도 휴가를 보내는 사람들이 꽤 있거든요.
음. 네. 음, 맞아요.
그래서 거기다 뭐 이박 삼박 하면서 관광도 하고 맛집도 탐방해보고 이런 경우 많이 유튜브에 뜨고 하는데 청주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청주는 단지 좀 친구 만나서 청주 사는 친구 때문에 와서 일 박하고 우연찮게 일 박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 당일 코스로 청남대 둘러보거나 하지 휴가처럼 이, 삼 일 정도 머무르면서 휴가를 보낸다, 청주에서 보낸다, 그런 발상 자체가 없, 없는 것 같아요.
아.
아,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변호사님 말씀처럼 저희 이제 학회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청주에는.
네.
한 삼 박 사 일 하거든요. 그럼 이제 제주도 뭐 이런 데서 주로 하는데 청주에 유치하고 싶어도 삼 박 사 일, 그 다음에 뭐 컨퍼런스 끝났는데 어디 뭐 관광도 다니고 그러는데 갈 데가 없잖아요.
음. 음.
청남대하고
음.
네.
산당산성 갔다 오면 끝이지.
어.
그러니까 유치를 못 해요. 그게 한번 오면 몇 억씩 쓴다고.
아, 잘 먹어야 되고, 또 자야 되고, 그러니까.
예, 예, 예.
이런 생각을, 발상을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
돌아다닐 데가 없잖아. 예, 예.
청주에서 휴가를 보낸다.
음.
그런 발상이 있어서 해야 되는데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알게 모르게 젊은 사람들은 청주에서 뭐 이렇게 게스트하우스도 좀 가고 뭐 그러는가 본데 전반적으로는 이제 그런 게 거의 뭐 청주에서 어, 딴 데 가면 몰라도 여기서 쉬어?
그렇죠.
하기가 또 밖에서 우- 음, 음,
그렇죠. 그럼 대전이나 춘천은 그런 경우 많이 있어요. 대전, 춘천, 안동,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데는 일 박이나 이 박 하면서 관광하고 맛집 탐방하는 경우 많이 봤는데 청주는 그런 발상 자체가 없었죠.
음,
맛집도 마땅히 얘기할 게 없어요.
음,
서울에서 손님 내려와도
<laughs> 맞아요.
음,
뭐 어디가 <laughs>
음,
솔직히 말씀,
맛집도, 예.
음.
말씀드려서 맛집도 없어요, 거의.
아, 그런가? 하난 주변에 다 맛있었어.
내가 구체적으로 뭘 얘기하려고 하고 싶지만 맛집 진짜 없습니다.
어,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얘기한 납량. 아우, 춥죠, 벌써부터. 청주는 왜 이렇게 쉴 데도 없고, 잘 데도 없고, 볼 것도 없냐? 그럼 우리가 좀 만들어 보자.
음, 음,
애국, 그, 애, 청주 시민으로서 이렇게 걱정이 돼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청주에도 좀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는 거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좀, 우리도 좀 쉬고, 시민들도.
그렇죠.
외부에서도 좀 오고, 맨날 우리가 어디 가고, 이제 차 타고 다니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뭐 청주에 들어섰으면 하는 그런 거 뭐 있어요?
저는 뭐 외지 관광객보다는 여기 살고 있는 토박이 주민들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창고형 매장 같은 게 있잖아요.
음, 음,
대형 창고형 매장. 기존 뭐 대형 마트 수준을 넘어서 예를 들면 이제 코스트코나 이, 이마트 트레이더스 같은 게 그런 거잖아요.
음, 음, 음,
이런 창고형 매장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이미 대전은 한 두세, 세 곳인가 있고 세종도 있고 천안도 다 있거든요. 음. 이것이 얼마나 편한지 이용해 본 사람들 알, 알아요. 이게 얼마나 그 편한, 편의시설로 얼마나 좋은 건지.
음,
저도 처음에 청주 왔을 때 천안에도 몇 번 가봤고 대전도 두 군데인가 가봤고 다 가봤거든요. 그런데 이제 가면 창피해.
음,
왜 창피하냐면 있잖아요. 이런 수레 있잖아요.
음, 음.
거기다 이만큼 쌓아요. 그럼 주변 사람들 다 쳐다봐.
음. 예, 예.
아유, 촌놈, 저거 청주 촌놈일 거라고. 청주 사람들만 그렇게 많이, 그 사람들은 뭐 거기 맨날 있으니까 조금 조금 사도 되지만 우리는 한 번 가면, 한 달에 한 번 가니까 엄청나게 차에 못 실을 정도로 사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 청주의 그런 시설, 창고형 대형 할인 매장 같은 거는 꼭 필요한 것 같은데 이번에 유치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 밀레니엄 타운인가?
음, 네, 네.
거기 트레이더스, 아니, 트레이더스가 아니라 코스트코하고 아마 협의했는데 아마 포기한 것 같더라고요.
음.
반드시 지금 지역 주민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시설이 아닐까 싶어요.
아, 그게 좀 와닿네요. 어디 가면 잔뜩 쌓아서 나오면, 그렇지. 그 동네 사람들 자주 가니까, 그 회원비, 회원이, 얼- 회비가 얼마더라? 삼만 원인가 오만 원인가 뭐 그런데, 그,
싸요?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 어, 진짜로 하려면 지금 변호사님 말씀처럼 그렇게 대규모라든지 우리가 지금 여기 대형마트들 지금 문 닫잖아요.
본전 뽑아야 돼서. 음. 그렇죠. 글쎄요, 장사가 잘 안 되잖아요?
아, 그, 그렇게 되는 이유가 이 사람은 편리함을 느껴버리면 음. 오래된 습관을 버려버려요.
음, 음,
예를 들면은 카카오택시?
지금 길거리에서 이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음.
편리함을 느끼면 돈이 들어가더라도 쿠팡 이즈, 쿠팡, 뭐 배민 나가서 밥 안 먹지 않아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뭐 쿠팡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적당한 그 마트 그거는 다 쿠팡 시키지 편리하거든.
음.
새벽같이 오고. 그러니까 지금 변호사님 말씀처럼 적당한 게 오면 안 되고 그거를 넘어서는 내가 거기 쇼핑을 갔어도 편리함을 느-, 완전히 느낄 수 있도록 그런 대규모는 필요하죠.
그런데 이제 뭐 청주 경실련이 지금 거의 망가져가지고 이렇게 소상공인이라든가 지역 상권에 대한 얘기를 못하는 분위기라 그 뭐 그런지 몰라도.
예. 그렇죠. 그 들고 있나니까. 예, 예, 예.
아니 근데 또 요건 좀 차원을 달리 봐야 돼요. 이 창고형 매장이라는 것은 지역 상권하고 그렇게 그렇게 큰 연관성은 없어요.
음.
앞으로 얘기할 때 복합 쇼핑몰하고는 차원이 좀 다른데 이거는 대형 마트 간의 경쟁이에요. 음. 지역 상권 이게 뭐 몰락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미 대형 마트 간의 경쟁이기 때문에 창고형 매장이 대형 마트 간의 경쟁을 주도할 수 있다. 이런 차원에서 봐야 되지 이게 지역 상권을 망친다? 이건 좀 차원을 좀 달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대로 시장 가는 거하고 대형 마트 가는 거하고는 저도 달리 가요.
음.
예를 들어 뭐 명절에 저 전 사러 갈 때 시장 가지. 그 뭐 대형 마트에도 있지만 거기 안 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경쟁 구도 자체가 아닌 거야. 서로 보완이지.
음. 알겠습니다. 하여튼 대형마트 때문에 뭐 긴장도 많이 했는데 요새는 대형마트도 문을 닫는 시대이니까. 아, 그 참 청주경실련 재건한다는 거 사정을 좀 아세요? 어떻게 되고 있어요?
왜 나한테 물어봐요?
혹시 뭐 아시나 싶어가지고.
아, 아는 거 없어.
전혀? 아, 네. 거기도 시-, 왜 시끄러운지는 알겠는데 조금 더 이, 뭐 좀 정치적으로도 좀 시끄럽고 그래서. 아유.
조금 그런 기미가 있죠. 저기 약간 패싸움하는 기미.
음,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냥 마트 말고, 대형마트 말고 복합 쇼핑몰이라고 하죠. 스타필드. 뭐, 좀,
복합 쇼핑몰이 소매업체 같은 거를 여러 개를 모아놔서 상품도 팔고 공연도 하고 극장도 있고 뭐 이런, 이런 거거든요.
음, 음, 음,
원스톱 쇼핑하는 거지.
이게 이제 거기가 아예 최고의 상권이 되는 거지, 한
가서.
네, 네,
지역이. 그렇죠? 부지, 그러니까 서울 같은 데 수도권에는 한 네다섯 개 있고, 요번에 대통령, 윤 대통령이 공약이기도 했잖아요.
음, 음, 네,
광주에. 지금 전라도 광주 쪽에서도 지금 추진 중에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역에서도 복합 쇼핑몰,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뭐 더현대나 스타필드 같은 복합 쇼핑몰을 좀 만들자라는 논의는 계속 있어 왔죠.
음, 음.
아, 그리고 지금 최 변호사님이 저렇게 말씀하신다는 거는 저 청주시장 출마의 뜻이 없다는 거예요.
어, 왜요?
출, 출마의 뜻이 있으면 어, 그런 거 들어오면 안 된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할 텐데.
아이, 그렇진 않아요.
글쎄요, 뭐,
이게, 이게 저 시민단체에서 반발이 엄청, 저 지역 상권하고 시민단체에서 반발이 많은데, 이게 이제 찬성하는 쪽은 복합 쇼핑몰을 유치한다고 찬성하는 쪽 입장들은 일단 시민 편의가 우선 아니냐.
음,
그 다음에 복합 쇼핑몰 한번 들어서면은 고용 창출이 엄청난 효과가 있거든요. 최소 만 명 정도가 고용이 되거든요.
음,
그 다음에 세수 수익도 엄청나요. 그게 또.
음,
그래서 이런 쪽에서는 찬성하고 반대하는 쪽에서는 그렇죠. 지역 상권이 완전히 몰락한다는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일자리 창출, 그거 다 비정규직이다.
양질의 일자리 아니다. 그 다음에 혜택을 더 많이 준다. 세수입보다 그 지역의 땅값 혜택 엄청 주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반대하는 쪽이 많은데 저는 대세 같아.
음. 음.
이게 복합 쇼핑몰이 충청권에 하나는 들어서야 돼요.
음.
그걸 그러니까 대세를 피할 수 없어. 옛날에 러다이트 운동처럼 기계 파괴하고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대세를 거부할 수는 없어요. 언젠간 들어서는데 누가 두 번째는 충청권의 경쟁이야 서로. 대전에 아까 말씀드린 대전, 천안, 세종, 청주 이 네 곳이 경쟁을 하는데 우리가 먼저 선취를 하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타임에서 저희가 이제 만약에 그걸 유치를 한다면 실질적으로 보면 지금 고용 창출 별로 안 돼요. 그죠?
음.
그렇, 그리고 돈은 우리가 쓰고 번 돈은 서울로 가.
음, 본사가 서울이니까.
예, 예, 본사가 서울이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잘 좀 생각해서 들어오면 될
아니요.
어쨌든 이제 교, 저, 변호사님 말씀은 어쨌든 대세고 뭐
것 같아요.
응.
그런 이제 흐름 흐름인데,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밀레니엄 타운의 그 코스트코는 뭐 일 년에 한 번씩 오네 만에 하다가 <laughs> 맨날 안 하는데.
지역 간 경쟁도 있고 또. 그거는 조금 조금 그, 그 할인, 창고형 할인 매장은 조금 쉬운 거고 이 복합 쇼핑몰은 더 어려운 거거든요.
음. 음. 음.
부지가 일단 엄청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원이 좀 다른 문제지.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창고형 할인 매장은 그 대형마트 간의 경쟁이에요.
네.
근데 복합 쇼핑몰은 상권이 아예 다 작살날 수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동물 같으면, 동물 같으면 시대에 뒤처지면 도태돼 버려요.
음.
또 기계 같은 거는 시대에 뒤처진 거 어떻게 하면 돼요? 폐기해버리면 돼요.
음.
근데 사람들은 어쩔 수 없는 거야. 마치 그, 저, 그 시민단체나 이런 데서 말하듯이 지역상권, 골목상권 이런 것도 같이 안고 가야 돼. 근데 동물처럼 아예 없애버리고 기계처럼 아예 없애버릴 수는 없는데 그 역할을 할 게 누구냐면은 행정이죠.
음.
행정에서 그런 역할을 해줘야 돼요. 지역상권의 몰락에 대비해서 대안도 만들고 해야 되거든요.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세수해봤자 다 본사로, 중앙에 본사로 가는 거냐, 가는 거 아니냐는데 그렇지도 않아요.
음.
요즘은 대형 쇼핑몰 이런 듯이 지역 현지 법인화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행정부에, 행정기관에서 그런 타협점을 찾아야지. 그 다음에 아까 비정규직 막 뭐 그 나쁜 일자리만 창출하는 거 아니라는데 그것도 압력을 넣어야지. 비정규직이라도 외부 용역이 아니라 직고용하도록 만들면은 조금 더 나은 일자리가 될 수 있잖아요.
음.
이런 식으로 그, 그 다음에 이제 지역상권 몰락이라고 그러지만 지역의 농축산물을 강, 판매, 판매 시설을 강제하고 이런 식으로 행정이 좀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 나, 나올 수 있는 지역상권 몰락이라는 폐해도 어느 정도 방지하려고 노력한다 하면서 대세를 쫓는 거. 저는 그런 면에서 좀 접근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건 세종대왕이나 가능한 일이야.
아니, 지금
여기는 안 돼.
<laughs>
광주에서도 그런 노력을 엄청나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궁금한 게 오라고 해서 왔으면 좋겠는데 또 필요하다고 하면 해야 되는데 사업하는 사람들은 정말 자기들이 필요해야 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예를 들어 뇌피셜이지만 우리 변호사님으로 볼 때 어디쯤이 좀 적당하겠습니까?
음. 오송이 가장 적절하죠.
어디요?
오송.
오송.
여기는 접근성이 세종, 그, 그러니까 이게 수도권에 한 네다섯 개 있는데 그러면 충청권에 하나가 들어설 수 있어요. 인구 규모로 본다면.
음, 음.
그러면 천안, 세종, 청주, 대전 이 가운데가 될 수 있는 지역이 오송 지역이라는 거죠.
아하.
저, 저기 동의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우리가 오송역이 생기면서 전국 어디 가기 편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저기 청주 사람들이 서울 올라와서 돈 쓰고 내려와.
음.
교통이 편해져 갖고.
음.
그다음 저기 서울역 내려오면 마트 있고 뭐 다 있잖아요. 그죠?
음.
그런데 오송 같은데 그런 게 생기면 거꾸로 서울 사람이나 딴 지역 사람들이 여기서, 여기서 돈 써줄 수가 있다고.
음.
그러니까 딴 외부의 돈을 우리가 들여올 수 있는 거고, 거꾸로, 그러니까 힘없는 데서 교통 잘 발달되면 다 뺏기는 거예요, 거꾸로.
음. 음.
그잖아요. 예? 지금 저기 고속터미널도 가봐요. 강남 터미널 가면 신세계백화점 딱 거기서 장, 거기서 장 보고 와.
음.
이게. 그, 그러니까 지금 오송이 그런 위치를 가지면 우리가 그 교통 인프라 갖고 있는 게 플러스가 되죠.
이게 음.
음.
그리고 우리 지역만, 우리 지역 시민단체가 반대해도 다른 지역은 또 할 수 있어요. 대전도 이걸 눈독을 들이고 있고 천안도 그렇고 다 눈독 들이고 있거든요. 잘못하면 경쟁에 지쳐서 우리만 또 몰락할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 여기 사람들이 다 거기 갈 수 있어 이제.
그 옛날에 인제 알죠? 강원도 인제.
네.
강원도 인제가 서, 저기 사람들이 오다가 거기서 쉬면서 황태 사 먹고 이렇게 저기 속초 넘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인제에서 막 얘기를 했어요. 서울에서 여기 오는 도로 좀 잘 뚫어달라고, 그다음 미시령 잘 넘어가게 해달라고. 그 순간 인제에선 밥 안 사 먹어.
그냥 통과.
통과. 왜냐면 아니, 야, 넘어가서 삼십 분이면 넘어가서 회 먹지 여기서 왜 먹어?
그쵸.
지금 인제 가봐요.
음.
황태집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우수한 인프라를, 교통 인프라를 갖추려면 우리가 그만큼 끌어들일 힘이 없, 없으면 안 하는 게 나아.
음.
거꾸로.
음.
맞죠. 빨대가 되죠. 저로 쭉 올라가지.
예, 예, 예.
고속도로 만들었더니 다 타고 서울로 가듯이.
예, 딱 올라오고. 예.
<laughs> 그럴 수 있는 거죠.
글쎄, 뭐 대구 사람이 서울 가서 투표한다면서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송의 그거는 딱 위치가 좋은 거예요.
음. 아, 오송 정도의 스타필드 오송.
음, 음. 그렇죠. 예.
아, 이름이 뭐 굉장히
어, 괜찮네. 오, 더현대 오송.
음.
오, <laughs>
추진위원장을 한번 <laughs> 우리 변호사님을.
시민단체한테 맞아 죽을 것
아니, 그리고
아니, 그
같아. <laughs>
지금 뭐 청주에서 뭐 오송을 뭐 청주역으로 바꾼대나 이름을?
시민단체 지금 청주역으로 이제 바꾸려고 하니까 뭐 어떻게 됐어요, 그거
청주 세종역. 청주.
청주.
참.
아니, 그 저도 자꾸 그런 얘기 듣는데 참 바보 같은 소리 같아. 지금 오송은 지금 바이오로 지금 특화가 돼 있는 그것이 생명, 생명과 생명의 그거잖아요.
음. 음.
생명, 바이오. 근데 여기를 오송역이 아니고 오송 바이오밸리역 이렇게 해봐요. 그럼 수많은 사람들이 기-, 저기 케이티엑스 다음은 오송 바이오밸리역입니다.
음.
그럼 아, 오송 바이오구나.
나 갑자기 바보 됐네.
뭐예요?
청주 세종역이라고 하자고 그랬는데.
<laughs> 아니, 요새
<laughs> 갑자기 바보 됐네. 어우.
예, 더워, 더워.
더워요, 날씨가 많이 더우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네, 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
아니, 그나저나 오송 바이오밸리역도 오송의 그 카이스트 무슨 오송 캠퍼스 그거 예타 안 됐잖아요.
그것도 안 되고.
내가 제가 볼 땐
아니, 이거를, 이거를 오송 바이오밸리역 했으면 됐을 수도 있어요. 그, 그, 그 이미지에서 갖는 그게 굉장히 크거든요.
최근에 저기 국책사업 다 진 것 같아요, 그렇죠? 저기도 현대미술관인가?
글쎄 뭐, 뭐,
그것도 대전으로 가버렸고, 그렇죠?
아 그리고 뭐 공동 반도체 연구소인가? 반도체 공동연구소 그것도 다 뺏겼는데 보니까 야, 딴 데는 강원도지사, 전북지사 막 피티를 자기들이 나가서 이게 아니, 어, 대면 면접을.
다 뺏겼어, 그렇죠? 우리, 우리 지역 단체장들 뭐 하고 있는 거지?
아니, 그 편지 안 썼대요?
근데 뭐 여기 두 명 다 안 가고 뭐 아유 자기들끼리 싸우고 공개 토론하자는데 <laughs> 오늘 김영환 지사가 이범수 시장한테 공개 토론하자고 했는데 안 한다고 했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저기 그 국장님 말씀이 맞는 게 그 단체장들 마인드 바뀌어야 돼요.
<laughs>
예를 들면 제가 산학협력단장 할 때 그 밑에 창업보육센터 여러 가지 다 있었잖아요. 발표를 돈 딸 때 창보센터장을 보내는 것보다 제가 직접 발표하니까 산단장이 해줘.
음. 아,
근데 우리 김 지사님 그 잘했죠. 옛날에 처음 그분이 하신 거 아니에요? 마이크 차고선 이렇게 그, 그렇죠.
그런 거 잘했죠.
응.
대통령 선거도 나가고.
그 원래 그때 최초로 하신 분인데 왜 그런 걸 잘 안 하시지?
아니, 이게 지금 뭐 이거 좀 비교하면 싫어하겠지만 문재인 정권 때 오창 방사광 가속기 됐잖아요.
<laughs> 프레젠테이션 잘했잖아요. 그렇죠? 응.
그때 그 전라도에서도 그렇게 했는데 그때는 어쨌든 노영민 음.
그렇죠.
대통령 비서실장 있었던 게 역할을 했을 거라고 또 안 했을 수는 없는 건데, 근데 정권의 핵심이라고 하는 도지사가 있는데 예타에서 떨어져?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안 되죠.
있는 거마저 뺏기는 거 아니에요? 음. 방사광 <laughs> 가속기 뺏기는 거 아니에요?
아니 대통령이 와가지고 또 하자고 또 그랬는데 예타에서 떨어져. 이게 지금 시험을 어떻게 할 거야? 시험을 잘못 봤는데 어떻게 합격시켜주냐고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볼 때 심사위원도 엄청 답답했을 것 같은데 구월에 다시 한다네요? 근데, 근데 경제부지사 바로 이달 말이면 딴 데 가는데 <laughs> 답답한 거 많은데.
그래요?
아 참 오늘 납량 특집은 그거 얘기하니까 납량 특집이 되는데 그런 그건 그렇고, 그러면 이제 경제 쪽으로는 스타필드 오송 자 한번 얘기했고, 그 다음은 이제 아 멀리 안 가고 좀 놀고 싶다.
아, 그, 우, 에이, 웃어야 될지.
가까이 뭐 놀 게 있어야 되겠지 않겠습니까? 좀 대형 문화예술 뭐 체육시설 이런 거 있으면 좋겠는데 문화예술시설 뭐 엄, 제가 문화예술에 관심이 없어서 그랬나?
거의, 거의 없죠.
뭐 좀 그랬던데.
예술의 전당밖에 거의 없지. 뭐 가볼 만한데 진짜 규모 되는.
아, 저도, 저도,
근데 가볼 거긴 구경거리는 아니지. <laughs> 공연이 열리는 장소일 뿐이지.
예, 예. 저는 정말 지금 저기 변호사님 말씀 화두 잘 끊으셨어요. 예를 들면 서울 예당 가잖아요.
음.
서울 예술의 전당 가면 콘서트홀이 있고 오페라홀이 따로 있어요. 그렇죠.
음.
이게. 왜냐면 오페라 같은 경우는 저기 악단이 저 밑에서 이렇게 숨어 있고 배우나 이런 사람들이 위로 올라가잖아요.
음.
소리가 가는 방향이 달라요.
음.
그래서 거기는 콘서트홀이 따로 있고 오페라홀이 따로 있어요. 근데 우리 청주 예술의 전당은 어떻게 돼 있냐면 행사장도 용으로도 쓰고 음.
아.
음악회로도 쓰고, 그러니까 이 구조 자체가 음악에 맞춰져 있는 게 아니야.
다 해야 되니까.
예, 다 해야 되니까. 그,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청주 예술의 전당은 행사장으로 써.
어.
아, 행사장으로 쓰고 상당구청, 흥덕구청 그렇게 크게 짓는데 저 외지에다가 정말 폭넓게 콘서트홀, 음.
<laughs>
오페라홀 딱 해갖고 여기를 우리 청주의 랜드마크가 되도록 만드는 거야.
음.
그렇게 한, 난 이거 진짜 원해.
저는 외지보다는 지금 사육, 사직동 체육관 부지잖아요.
음.
너무 노쇠화 됐어요, 이제. 그게 거의 오십 년 됐나, 이제 그 정도, 오십 년, 사오십 년 됐는데, 그걸 다 뜯어서 외지로 옮기고, 체육시설을 옮기고,
맞아요. 예,
그러니까요.
거기다가 문화산업단지를 만드는
음.
예.
거지.
음, 그래서.
어차피 예술의 전당이 있으니까는, 저는 그런 쪽으로 개발에 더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항호에 보면은.
아, 저는 이제 아까운 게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 앞에 그 대농부지 굉장히 큰 부지거든요.
네.
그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더니 결국은 그냥 민간 개발하면 뭐 아파트밖에 더 들어서겠어요?
근데 거긴 대규모로 뭘
음,
그래요?
집단으로 콤플렉스로는 못 들어오죠. 부지가 그동안
어, 그러니까 큰 그쪽에서?
그리고 저 비행기 소리도 들리고 그쪽 오창 뭐 그쪽이 다 들리죠. 뭐 밀레니엄 타워도.
그 지금 이제 두 토커들께서 말씀하신 거는 어쨌든 대형 공연 문화예술 시설이 지금 부족하니 더 필요하다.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관광 명소가 된다니까요.
어.
음. 이걸 진짜 어, 저는 진짜 상당구청하고 흥덕구청 보고 놀랐어요. 저렇게 큰 게 필요한가?
음.
그거 질 돈 있으면요, 진짜 그런 지역에 음. 어? 콘서트홀, 어? 오페라홀 딱 이래갖고 아 우리도 이렇다. 아 세상에 예당에서 행사장도 하고 공연도 하고 오페라도 하고 이게 좀 뭐 하는 거요?
음.
응?
글쎄, 거기도 또 빌리려면 일 년 전부터 이렇게 쭉 대관 신청하는데 많이 떨어져요.
네. 근데 아무튼 아무튼 이 소리가 가는 길이 다 다르다고요.
<laughs>
그 저기 특성에 따라서 이게 그러니까 콘서트홀에 맞춰서 거기에 맞는 음향 그 저기 그 건축 구조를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하면 훨씬 그거 하잖아요.
음. 아, 그렇습니까? 어.
오페라도 만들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놀만한 시설도 있어야 우리가 멀리 안 가고 뭐 저 에버랜드니 어디지 뭐 또 뭐 이런 데 안 가고 그런 거 좀 뭐 오라고 해서 올 것도 아니지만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저는 대학 시절 청주 떠나서 검사하면서 거의 한 이십 년 외지에서 돌아다녔는데 어느 도시를 많은 도시를 가봤지만 청주급 이상 되는 도시에는 다 있는 게 뭐냐면은 케이블카예요.
예. 음. 케이블카?
도시에서 케이블카가 다 있어요.
어.
앞산 뭐 이렇게 뭐 있잖아요. 남산 뭐 이렇게 주변에 산이 있으면 다 케이블카 다 있거든요.
아, 네, 네, 있죠. 어.
어느 도시나 다 가봐도 유일하게 없는 도시가 청주거든요.
음.
물론 환경단체에서 반대를 많겠지만 저는 청주의 그 중심부 아니면 무심천에서부터 우암산, 거기서 산당산성까지 이런 케이블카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만약에 우리가 우암산을 거의 가보지도 않잖아. 그 다음에 산당산성 가려면 불편해요. 차 끌고 가서 뭐 술 한잔 마실라 했더니 어, 이게 안 되잖아 또. 그렇잖아요.
그 너무 불편해. 그럼 케이블카 타고 가면은 거기서 위락시설에서 술도 마실 수 있고 밥도 먹을 수 있고 그냥 편하게 왔다 갈 수 있잖아요.
음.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듯이.
음, 음.
저도 청주는 찬성. 단 속리산은 찬성 안 해요.
아, 거기도 속리산에도 뭐 짓느니 만드니
저도 찬성 안 해, 속리산은.
예, 예, 그때 얘기했는데, 왜냐면 속리산은 그나마 케이블카가 없으니까 올라갔다 내려와서 막걸리라도 한 잔 먹지, 케이블카 있어봐야 씩 올라갔다 바로 가버렸단 대로.
했는데, 아, 오히려
오히려.
근데 진짜 어느 내가 만약에 광주에 친구가 있어 놀러 가봐요?
더 경주.
그러면 뭐 전날 술 먹고 아침에 야 케이블카 타고 무등산이나 한번 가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반드시 그건 필요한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이 원고를 이렇게 보고 있더니 집사람이 청주의 위락시설이 뭐 어떻게 오면 좋을까 이렇게 있잖아요.
음, 음.
그때 집사람이 당신은 뭐 술집만 있으면 되는 거야. <laughs>
아니 케이블카 타고 와서 잔나고 나와서 술 마시면 되죠.
아무튼 그러니까 할 말이 없더라고.
그러니까 술 좋아하는 분들도 그런 시설이 있으면 더 즐길
어? 예.
그렇죠.
예.
수 있어요.
예.
그죠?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저가 가- 간절히 원하는 거는 뭐냐면 무심천이 이렇게 흐르잖아요.
네.
그러면 부지를 이만큼 해서 물로 이렇게 채우는 거야. 물을 저류를 저류시켜야 되지.
음, 음, 네.
좀 파가지고 저류를 시켜놓고 거기다가 물놀이장, 그 수영장도 만들고 그 다음에 놀이배 있잖아요.
아, 음.
이것도 띄우자는 거지.
그 계산에 가면 그 목도 강가에 그 무슨 무슨 강수욕장처럼.
아니, 아니.
예.
어, 네.
아니, 아니, 저기, 안 국장님. 날도 더운데, 저 그만하고 빨리 술 먹으러 가자.
음.
<laughs> 써나가.
케이블, 케이블카 타고 가는 거예요?
예, 예.
자, 케이블카 타고 가자고요.
<laughs>
예.
어쨌든 어, 이 정도로 우리 삐딱토크님들도 우리가 논란이 <laughs> 지났는데도 이렇게 갈증을 갖고 있는 거 보니까 시민들도 많은 갈증이 있는 것 같아요.
저 진짜 진짜 청주시장 하면 잘하지 않을까요?
음, 음.
<laughs> 해보고 싶어.
그 이범석 시장한테 먼저 <laughs> 윤호를 득하고 한번 도전해 보시든가.
예, 범상네 또.
<laughs> 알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